안 돼, 우진아?
배운 누나한테 뭐 춤 배웠어요?
아.
무슨 춤?
우진아, 아니, 우진아, 우진아. 우리 돼지 같잖아.
돼지 같아?
봐봐, 봐봐, 봐봐.
야 이렇게 예쁜 돼지가 어딨어? 우진아 엄마 봐봐.
우리 아까 아까 반짝반짝하는 거.
우진아.
설마. 아, 따라 따라해.
아이고.
준비 시작. 마리코 마리코 우진이 우진아 여기 치마 들고 쭉 돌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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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돌아 또 돌아 또 돌아 또 돌아 이렇- 이렇게 하니까 더 예뻐가지고 그거 우진아 우진아 잠깐만
어. 우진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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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채연아, 금이 이모한테 뱃속 아가 잘 있냐고 물어봐.
어
시작.
뱃속아가 잘 있어요?
우진이도
했어요 아까 저기 조금 조금
<laughs> 이름이 태풍이래, 태풍이.
이
아. 빨리 만나자, 그래.
다시 시, 시, 시작.
채연아, 빨리 만나자, 그래.
빨리 만들자. 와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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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줘.
알았어? <laughs>